지금 여기 보면 이제 추천하는 그런 상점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돌아오는 지하철에서 주문을 했고 시간에 딱 맞게 도착을 해주셔서 타이밍이 정말 좋았어요. <laughs> 따뜻하게 먹어야 맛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보온 효과가 있는 포장지를 이용을 했고요. 지금 보이는 추안, 꼬치들입니다. 여기 보면 되게 재미있는 말이 적혀 있는데 世界上没有什么事情是一顿撸串解决不了的。如果有，那就两顿이라고 적혀있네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는 분은 맞추신 분에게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릴게요. 중국어 공부를 하면 좋으니까. 배달을 시키거나 어, 포장을 해서 먹는 거는 중국인 친구들이 굉장히 비추하는 방법이에요. 왜냐면 이 양꼬치는 실제로 가서 먹어야 훨씬 맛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오늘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이렇게 집에서 배달을 시켰고요. 지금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 샤첸예도우, 두부를 구운 거예요. 음, 두부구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은 찌피라고 합니다. 찌피, 닭껍질이에요. 제가 약간 이런 종류를 굉장히 좋아해요. 콜라겐이 가득 있는 닭껍질, 족발, 닭발 약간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닭껍질 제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보이는 거는 너무 바싹 익긴 했는데 찐정구라고 해서 팽이버섯이에요. 팽이버섯. 이게 바로 중국의 양꼬치입니다. 지금 빛깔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일단 한번 맛으로 평가를 해볼게요. 이거는 소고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시킨 게 따요유인데 요유라고 해서 오징어예요. 어, 사진하고 조금 달라요. 중국은 이렇게 첨가하는 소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소스들을 첨가하게 되면은 중국의 향이 나는 거고, 중국의 향이 싫으신 분들은 다 빼달라고 하면 됩니다. 가격은 이십구 원. 이십구 원이면 한국 돈으로 오천 원 정도 합니다. 먹을 땐 역시 탄산이 정말 궁합이 좋아요. 오늘의 저녁이자 야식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